그러니까 코사인 제곱이니까 1-s 제곱해서 2 마이너스 2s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에 s인데 핵주 말대로 이렇게 사라지죠. 그러면은 이렇게 있으니까 지우고 지우고 마이너스 2s네요. 그리고 뭐 어쨌든 뭐 상관없어요. S 하고 마이너스 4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아, 이 루트죠? 와, 이거 숫자 미쳤네. 완전 제정신 아니네. 아, 아니구나. 그냥 아, 피곤한가 보다. 뭔 소리야. <laughs> 2니까 그냥 곱해지니까 이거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이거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k고 얘가 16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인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8 이게 생기는 거니까 플러스 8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생기는 거네요. 완전제곱을 고쳤어요. 그래서 얘가 사인 세타가 여기 4분의 2k 플러스 1 그리고 여기가 뭐 어떻게 생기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어디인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마이너스 1과 근데 잠깐만요. 는빵이니까 는빵 이게 실근을 가지려면은 그러면은 일단 확실한 거는 마이너스 k 플러스 8분의 2k 플러스 1이 얘가 꼭지점이 잡히잖아요. 그쵸? 걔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0보다는 커야죠. 그래야지 얘가 라인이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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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야죠. 그래야지 이렇게 생기니까 y는 0이. 맞죠? 0선보다 작아야지, 꼭지점이 작아야지, 그래야지 얘가 실근이 반드시 존재할 테니까 납득이 되죠. 그쵸? 그러면은 얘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k죠. 그렇게 하면은 지금 와, 미쳤네 이거 계산. 8k 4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이니까 얘가 넘어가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4k가 되는 거니까 그럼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얘가 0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려면은 k가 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죠? 2분의 1 밖에 없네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는 안 되는데 어쨌든 이것도 하나 해볼게요. 2분의 1을 그래서 직접 대입하게 되면은 걔가 1이니까 여기가 뭐가 되냐면 2분의 1이죠. 여기가 2분의 1이 되면은 그 여기다가 다시 2분의 1 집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여기 2분의 1 집어넣으면 1이니까 2니까 4, 2분의 1. 그럼 여기가 빵. 그러니까 여기가 빵이죠. 2분의 1, 빵을 지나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S의 범위가 어디냐면은 걔가 여기죠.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예요? 1까지가 되는 거니까 여기 지금 포함되는 게 맞죠? 그럼 S가 2분의 1이 되면은 S가 2분의 1이 되면 S가 2분의 1이 되면 걔가 뭐가 되냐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안 돼요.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되고 한 근이 반드시 뭐가 돼야 되냐면
중근.
그렇죠. 한 근이 반드시 중근이 돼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서 그 상황을 가정해야 돼요. 상황을 가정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y는 0선이 여기 있겠죠? 맞죠? y는 0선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 알파가 되고 베타가 되는 녀석이 여기서 얘 2차 방정식에서 걔가 반드시 존재를 할 건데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1 요 사이가 돼야겠죠. 왜냐면 s가 실제로 갖는 범위가 어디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네.
응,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 베타가 있는데 알파가 지금 더 작은 거잖아요. 그럼 가정할 수가 있는 게 알파가 더 작은 범위, 마이너스 1보다 더 작은 범위에서 중근을 가질 수가 지금 없으니까 하나는 반드시 여기가 1이면 돼요. 마이너스 1과 1이 만약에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S가 하나를 뭘 갖는다는 거죠, 지금?
중근.
1, 2, 1을 갖는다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이게 X자 헷갈릴 텐데 X좌표가 지금 사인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1이 얘가 여기가 지금 하필 1을 넣었을 때 딱 뭐가 되는 거예요?
네.
빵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걔가 S가 1이 될 경우가 어디냐면 여기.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2분의 파이. 요거 모델이 하나 성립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과 여기에선 반드시 알파라는 녀석이 존재할 텐데 그 알파는 어차피 뭐하고 뭐 사이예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죠. 그럼 얘가 반드시 근이 몇 개 존재해요? 세 개 존재하는 거죠. 됐다. 뭐가 됐냐면은 아, 여기다가 1을 넣었을 때 있잖아요. 1을 넣었을 때 걔가 뭐가 나오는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빵이 나오는 걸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럼 K 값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 이따가 계산할 거고 그리고 하나 모델이 하나 더 있어요. 왜냐면 이번에는 여기가 하필 딱 뭐가 되는 거예요? 빼기 1. 그리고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1.
1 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근은 또 어디예요? 하나는 지금 딱 마이너스 1에서 갖는 거죠. 이게 재밌다. 그렇죠? 이거 어려워요. 마이너스 1에서 하나는 가져요. 하나는 마이너스 1에서 갖고 하나는 어디서 가져요?
1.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아, 네.
한 번만 더. 핵심이 뭐냐면 우리는 지금 x로 본 게 아니고 사인으로 본 거라고요. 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어디예요?
1.
1까지인데 얘가 세근을 갖기 위해서는 걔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는 반드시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스치듯이 지나가야 되니까 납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마이너스 1이 어떻게 되면 되냐면 이렇게. 그럼 여기서 근 하나 갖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또 어때요? 얘를 하나 더 가지니까 요 사이에 두 개가 생기겠죠. 그럼 근이 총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가 되는 거죠. 아, 됐다. 그러면은 하나는 또 여기다가 뭐냐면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뭘 찾는 거예요? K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걔가 는 빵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K가 두 개 나오는 거죠. 되셨죠? 아, 그래서 계산을 할게요. 계산을 하러. 아, 진짜 좋은 문제네요. 그러면은 여기 필요 없는 것들 다 지울게요. 이제 필요 없는 것들 다 지우고 여기서 지금 얘를 넘기면은 걔가 k 마이너스 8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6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한 거야? 얘를 이쪽으로 넘겼으니까 얘가 이퀄. 아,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은 얘가 1 플러스 4의 제곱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2분의 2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요거 사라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넘길 거죠.
네.
그러면은 2분의 k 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그쵸? 그리고 2분의 1을 다시 왼쪽으로 넘기면 얘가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k가 몇일 때요? 1. 됐죠? 그러니까 1을 대입했을 때 k가 뭐가 나오는지 하나 찾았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 찾으면 되겠죠? 헷갈릴 것 같은데 영상 다시 새로운 버전을 한번 더 깔끔하게 찍어주긴 할게요. 그러니까 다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그러면은 얘가 k 마이너스 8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얘 오른쪽으로 넘긴 거예요 지금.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건 하기 전에 여기 마이너스 2부터 넘기면은 걔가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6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 근데 마이너스 1이니까 걔가 1이 되고 플러스 16분의 2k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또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생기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걔가 플러스가 돼요. 플러스 2분의 2k 플러스 1 이렇게 바뀌게 되죠. 됐나요?
음.
네, 그렇죠. 곱셈공식 푼 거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2분의 1하고 얘를 더하게 되면은 걔가 2분의 3이고, 그리고 2분의 2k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걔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3k가 되는 거죠.
K.
그렇죠?